안녕하세요. 베니와 바니 집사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위장정체로 베니가 많이 아파서 약을 처방받았었는데요. 처음으로 베니 약 먹이기에 도전해봤어요. 베니가 과연 잘 먹어줄지. 약 먹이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게요. 약을 싫어하는 토끼들도 많은데 베니는 약을 보자마자 달려와줬어요. 베니가 꼬리가 좀만 더 길었다면 강아지처럼 꼬리를 흔들었을 것 같지 않나요? 사료 줄 때처럼 난리법석을 피워서 이렇게 약을 좋아하는 토끼가 있다고? 처음 걱정했던 것과 너무 달라서 베니에게 너무 고마웠어요. 주사기 앞부분을 물고 더 달라고 보채서 다 먹이고 나서 주사기에 남은 약까지 물을 타서 다시 줬어요. 베니 너무 기특하지 않나요?
해서 여기 힘주고 손목에 힘줘서 어깨 축지 여기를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그리고 턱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할 때 여기 제 시선에서 앞니가 잘 보이진 않습니다. 근데 앞니 여기 있는 거 다 느낌으로 아니까 이렇게 해서 앞니 이렇게 앞니 뒤로 들어갔죠.
네. 네.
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 이럴 때 <laughs> 그래서 조금 넣어주고 놔주고 해주는 거예요. 쭉쭉쭉 받아보면 좋은데.
네.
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팔뚝을 이렇게 모아서, 그리고 먹일 때 눈으로 이게 손바닥 눈을 좀 가려주고 엄지로 턱을 살짝 들어 올려주고, 그리고 뭐 잡는 건 편하게 잡으실 때 저는 이렇게 말아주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
음. 네.
앞니빨 뒤로 이렇게 넣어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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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하고 쓱쓱 받아 먹으면 해도 되고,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쭉 해봤자 흘러내리니까 그냥 조금만 넣고 놔주고.
음. 네.
제가 한번 잡아볼 테니까 그래서 이게 앞으로 살짝 밀면서 하면 더 잘 잡혀.
아.
눈 가리고.
오케이. 오케이.
어, 네.
오케이. 방법은 이제 아신 거예요.
아, 둘이서 <laughs> 훨씬, 네.
둘이 훨씬 편해요. 예.
자, 그럼 약 만들러 가볼까요? 우선 약을 모은 뒤에 약 봉투를 잘라서 접어주고 입구를 손으로 막은 채 주사기에 약을 넣어줍니다. 한 톨도 남김없이. 사실은 이때 몇 번 흘렸어요. 주사기 입구가 좁아서 조금 어렵더라고요.
주사기 손잡이를 끼울 때도 주사기 입구를 막은 채 손잡이를 밀어 넣어줘요. 가루약이 아래로 가게끔 톡톡 쳐주고요. 막았던 입구를 떼고 손잡이를 끝까지 밀어줍니다. 물을 그릇에 조금 부어주고 주사기로 물을 한 1mm 정도 빨아들여요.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토끼가 약을 다 먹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. 한 1mm 정도만 넣고 흔들어줍니다. 이렇게 분홍분홍 약 완성! 베니에게 먹이러 가볼까요? 베니는 지금 열심히 밥을 먹고 있는데요. 약 냄새를 맡고 먼저 다가와 주네요. 동물병원에서 가르쳐준 방법대로 몸을 고정시키지 않아도 예상 밖으로 너무 잘 먹는 베니예요. 두 손 모으고 약 먹는 모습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한 번 다 먹이고 나서 물을 타서 다시 먹이는 중이에요. 너무 기특하고 착해서 선물로 사료도 줬어요. 이렇게 베니의 첫 약 먹이기 성공! 약을 다 먹고 나서 사람처럼 물 마시고 세수하는 베니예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베니의 약 먹는 모습이 귀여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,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